놀러홍라 XtvN.
근데 <clears throat> 나는 요즘에 모든 이 세상을 이 세속을 다 초월한 사람이야.
아,
그래서 어떤 뭐 예전에는 내가 좀 이렇게 불의를 보면 못 참고 막 했는데 이제는 이 분노 조절을 얼마든지 내가 다 이렇게 아울러서 평정한 뭐 사나이긴 하지.
네.
근데 오늘 좀 비가 좀 많이 오고 날씨가 좀 안 좋고 시점이 좀 안 좋은 거지.
네.
자, 오늘은요.
그렇지. 항상 모든 세상을 초월했지만 시점이 조금 안 좋다. 그리고 이제 속이 좀 상한 일이 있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살짝 이렇게 변해 이렇게.
색.
이게 약간 이렇게 신호가 약간.
이게 약간 신호를 주는 거야.
그럼 저희 그냥 갈까요, 형님?
그러니까 뭐 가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이게 뭐
가라는 건가요?
이거 약간 이제 조금 더 한번 때려봐. <clears throat> 세게 때려봐.
때려.
아이, 세게 때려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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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뭐 이런 데는 이제 살짝 뭐 때려도 뭐 워낙 이게 튕겨 나가니까.
가벼운 터치 정도.
그리고 뭐 남자의 중요한 부위 뭐 이런 데는 만지면 안 되고.
기분 좋게 하는 건 괜찮나요? 레디, 액션.
여보,
컷! 형님 웃으시면 안 돼요.
내가 웃었어?
레디, 액션. 들어왔어요. 레디, 액션.
큰일 났다 이거. 아, 큰일 났다 이거. 아니, 웃음 참아야 돼.
오!
됐어. 뭐.
액션.
잠깐만. 웃음 안 좀. 저 벽 봐, 벽 봐.
레디, 액션. 컷! 아,
괜찮았어?
거짓말 형님이 안경 벗었을 때 나 제가 너무 막.
어. 아, 그래?
예.
아, 나 지금 진짜 열받으면 안 되는구나.
그럼요, 형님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자.